닭강정집 부부처럼 최근 청년 상인들이 시장에 유입되면서 유구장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. 이 부부가 선택한 메뉴는 수제버거. 전통시장에서 수제버거라? 아, 이거 색다른데요?
솔직히 처음에 저는 햄버거는 생각도 못하고 뭐 만두나 토스트 막 이런 걸 생각했었거든요.
아, 약간 분식 같은.
예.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같이 처음에 시작했던 그 제부가 어, 수제버거 하면 어떻겠냐. 예. 근데 얘기를 할 때는 솔직히 저희가 너무 좀 걱정스럽더라고요. 진짜 말 그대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과연 시골에서 이게 수제버거가 될까. 예. 그랬는데 어, 막상 근데 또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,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. <laughs>
응원도 많이 해주셨어요, 주변에서.
너무 재밌었어요. 재밌게 준비 잘했었어요. 네.
아시다시피 이 동네 햄버거집이 하나라서.
맞아요. 네.
독점이시네요.
그죠.
그쵸.
독점이, 독점이죠.
독점.
네네네.
그거 하나 믿고 하신 거 아니에요?
맞습니다. <laughs>
이러다 옆에, 옆에 점포에 또 하나 생기겠네.
여긴 우리가 해먹을 수 있겠구나. <laughs>
그래서 짱 먹고 있는 상태죠.
시장에서 파는 햄버거라고 얕보면 안 됩니다. 대도시에서 파는 수제버거 못지않게 신선한 채소와 두툼한 소고기 패티가 알차게 들어가 있는데요. 그래서 인근에 사는 아이들은 물론이고 청년들 그리고 할머니, 할아버지들도 햄버거를 즐기신다래요. 요즘 할매들도 다 신세대지 뭐. 나부터도 그런 거 좋아한다고.
햄버거 맛있어서 오는 것도 있고요. 거의 매일 먹는 것 같아요. 못 먹어도 이틀에 한 번 정도? 직장이 여기여서 가까이 들리는 것도 있긴 한데 맛있어서 오는 것 같아요.
처음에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주소를 찍고 와보니까 시장에 있는 걸 그때 알았고, 어, 시장 안에 있다 보니까 이제 좀 이게, 음, 좀 젊은 분들이 많이 찾아오면은 이제 시장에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점심시간이 지나고 한숨 돌리는데요.
이게 어떻게 보면 어쨌든 점심시간이 제일 그래도 바쁜 시간이겠네요.
네, 점심시간이 제일 바쁘죠, 아무래도. 그 이후의 시간에는 이제 특이한 경우를 빼고는 한가해요. <laughs>
손님이 뜸한 시간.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
버거집 경희 씨가 닭집 사장님을 찾아왔습니다. 아무래도 나이대가 비슷한 또래 상인끼리 마음이 더 잘 통하기 마련이죠.
장사도 육아도 자신보다 선배인 수진 씨에게 조언을 구할 일이 많은데요. 또 시장 상인들의 도움으로 버거집도 지금처럼 자리를 잡을 수 있었답니다.
네.
거의 뭐 보통은 이십, 삼십 년 기본으로 다들
어,
네, 맞아요,
하고
예.
맞아요.
계시니까.
사, 사십 년 이상 하신 분도 있으시고.
아유, 이십, 삼십 년은 젊으세요. 오십 년씩이에요.
예.
이 년 차시니까 거의 진짜 샛별이시네요.
예, 진짜 샛별이죠, 저희.
네. 제일 막내죠.
예, 그래서 더 챙겨주시고, 예, 손님들이 이제 햄버거집 어디예요?
음. 네.
물어보면 저쪽으로 또 친절하게 또 다 안내까지 해주시고, 손님도 보내주시고, <laughs> 정말 감사하죠.
네. 다 너무 좋으세요. 네.